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미국 감성을 듬뿍 담은 대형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감가가 아주 폭탄을 맞았습니다. 이제는 팔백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크라이슬러의 삼백 씨 삼 점 육 가솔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팔백팔십구만 원, 팔백팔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일반 모델이 아닙니다. 바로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모델로서 외형적인 부분, 실내 디자인, 옵션까지 전부 다 바뀌었고요. 거기에 또 가장 구하기 힘든 화이트 바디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부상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크라이슬러 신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색상은 너무나도 이쁜 화이트 pearl body입니다. 정말 보기 힘들고요. 일단 라이트도 보시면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주간주행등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과 그릴만 봐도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모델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정말 이쁘고요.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타이어 트레드 제가 봤을 때는 절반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뭐 내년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의 컨디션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정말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전장도 굉장히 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굉장히 전고도 높고요. 정말 럭셔리하면서 정말 근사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컨디션도요, 뒷유리 썬팅 벗겨진 부분 전혀 없고요. 테일 램프도 아주 깨끗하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 와, 정말 깊고 넓습니다. 부족하지 않은 트렁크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청결도 면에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크라이슬러 삼백 씨 차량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 공간성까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도 정말 미국 감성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굉장히 럭셔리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정숙하고요. 네, 잔진동 소음 같은 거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위쪽으로 봤을 때는요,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상태 완벽하고요. 원터치로 열리고 닫을 때 잡소리 같은 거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커튼까지 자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아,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점 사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봤을 때는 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이 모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 그리고 리어 커튼 기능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주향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내려왔을 때는요, 물리적 버튼도 확인되고 있고요. 자, 아래쪽 쭉 내려오시면은 이것 또한 바뀌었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변속기로 바뀌었고요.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우드와 가죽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봤을 때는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좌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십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자, 도어 트림 쪽 봤을 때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옵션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라이슬러만의 옵션이죠. 바로 컵 홀더 냉온 기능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 정말 메리트가 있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삼백 씨 페이스리프트 들어간 모델 차량에 앞서서 공간성까지 확인해봤습니다. 정말 많은 게 바뀌었고요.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대형 차량답게 공간적인 부분 정말 넓고요. 가운데 봤을 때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에 리어 커튼 기능까지 뒷좌석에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정말 금액 대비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미국 감성 정말 흘러넘치는 대형 세단, 바로 크라이슬러 삼백 씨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전부 다 확인해 봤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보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역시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정숙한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육 년형 모델, 바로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팔백팔십구만 원, 팔백팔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손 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일단 이 차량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 조금 더 스포티하게 바뀌었고요. 실내도 아주 근사하게 바뀌었습니다. 거기에 또 화이트 바디에 아주 귀한 색상으로 추구가 되어 있고요. 감가마저도 정말 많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부담되지 않는 금액에 구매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크라이슬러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시면요, 동일한 금액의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존야 시연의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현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